나에게 제천 CCC란? I'm on the next.
나에게 제천 CCC란 제2의 고향이다. 제천 CCC 하면 제 마음속에 항상 따뜻함, 그리움, 즐거웠던 기억들로 가득하거든요. 그래서 졸업 이후에 직장생활 할 때도 자주 제천 CCC를 찾아갔던 것 같아요. 갔다 오면 힘도 얻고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시간이 되었어요.
나에게 제천 CCC는 핫플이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가득가득한 우리 열매들이 그곳에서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는 모습이 저에게는 핫플이라고 생각됩니다.
나에게 제천 CCC란 사계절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1년 동안 각양각색의 활동들이 있었고 지금도 그 해당 계절이 되면 그 활동들이 생각이 나기 때문입니다.
저에겐 제천 CCC란 친정집과도 같은 곳입니다. 이유 없이 그립고 보고 싶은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제천 CCC란? I'm on the next level. 나에게 next level이다. 왜냐하면 나를 다음 단계로 성장시켜줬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제천지구는 추억이 담긴 사진입니다. 과거가 그립고 추억이 그리울 때 사진을 꺼내보듯이 저도 제천지구가 가끔 그리울 때가 있어서 추억을 돌아보고 많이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제천 CCC란 교제다. 말씀과 기도 훈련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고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훈련을 통해 그 사랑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있어 제천지구란 만남이다. 첫 번째 만남은 CCC를 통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만남이었습니다.
두 번째 만남은 서로를 위해 중보해 줄 수 있는 동역자와의 만남입니다.
세 번째 만남은 평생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소중한 배우자와의 만남입니다. 저희 주변에 CCC 출신 부부들이 많은데 다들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현역 순장님들 좋은 배우자 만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현역 시절 기억에 남는 일화는요, 홈커밍 데이를 준비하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순마다 음식을 정해서 음식을 만드는 게 있었거든요. 장보기, 요리하기, 함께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이야기하기, 그런 시간들이 되게 좋았어요.
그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동균이와 사랑방 살면서 살벌하게 싸웠던 기억들이 나는데 그 기억들이 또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서 나타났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찬양순으로 있었을 때 한 번은 찬양 예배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진짜 즐겁게 다 같이 춤추면서 찬양했던 거?
저는 특별히 봄에 신입생 환영회를 하면서 간사님들과 함께 솜사탕과 팝콘을 나눠줬던 기억이 나는데.
춘원 때 도서관에 공부를 하러 가면은 거의 만남의 광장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만나는 순장님들마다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인사도 반갑게 해주시고 맛있는 간식도 많이 사주셨던 기억이 납니다.